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 장 칠 절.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람이 무엇인지 또 어떠한 존재인지 사람 스스로 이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짧게는 육천 년이라 그래요. 저는 성경적인 연대를 그대로 믿습니다. 그런데 뭐 다른 사람들은 많게는 뭐 수십만 년이 지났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해요. 어쨌든지 그런 긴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사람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잘 파악하지 못하고 헷갈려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도대체 뭐냐? 어떤 존재냐? 아무리 찾아봐도 이것에 대해서 정확히 이야기해 주는 데를 다른 데서 찾아볼 수 없어요. 오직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제대로 이야기, 이해하려면 뭘 들여다봐야 돼요? 성경을 들여다봐야 된단 말이죠. 성경이 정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성경만이 우리가 어디서 왔으며 왜 지금 이 자리에 존재하고 또 어디로 가는지를 너무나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먼저 성경은 첫 페이지부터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가 계심을 아주 단정적으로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내 부모가 내 창조주가 아닙니다. 그죠? 또 내가 내 자녀들을 창조하지 않았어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들을 만드시고 생명의 잉태, 잉태와 탄생과 그리고 그 삶과 역사를 디자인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주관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죠. 사람이 아무리 그 디자인을 벗어나려고 해도 하나님의 그 창조를 대적하려고 해도 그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창조와 디자인을 거역해서 숨 안 쉬고 살 거야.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불가능하단 말이죠. 여러분은 지금 숨을 쉬고 있으면서도 내가 숨을 쉬는지, 그죠? 인식하지 못한 채 숨을 쉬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디자인이란 말이죠. 나는 사람이지만 물속에서 살 거야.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데 살아야 돼요. 물고기는 물에서 살고, 사람은 두 발을 땅에 딛고 살고, 그죠? 나무는 그 뿌리를 땅속에 박고 살아야지만 살 수 있는 게 하나님의 디자인이란 말이죠. 나는 눈이 있지만 눈을 감고 아무 도움 없이 혼자 살 거야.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하단 말이죠. 눈을 뜨고 살아야 사람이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음식도 먹, 먹지 않고 물도 먹지 않고 살 거야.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하단 말이죠. 나는 흙만 파먹고 살 거야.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디자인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창조를, 창조주를 부정하기에는 너무나 정확한 디자인에 의해서 온 우주와 지구와 우리의 생명이 보존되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내가 느끼지도 못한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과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뭐 사람이 아메바 같은 그런 세포에서 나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왔다고, 우연히 그렇게 되어, 되게 되었다고 하기에는, 그렇게 되라고 영원이라는 시간을 줘도, 영원한 시간을 줘도 불가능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이고 세포는 세포지 그 세포가 분열하고 진화해서 사람이 될 수 없단 말이죠. 원숭이가 사람 됐다고 하기에는, 여러분, 물론 원숭이를 조금 닮은 사람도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참 원숭이처럼 생겼네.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람과 원숭이가 닮은 것 같지만 너무나도 다르단 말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너무나도 멋지고 아름답게 신묘막측하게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뭐라고 말해요? 온 우주, 우주 만물과 우리 자기 자신을 조금만 깊이 생각해봐도 하나님을 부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여기 존재하고 있는 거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숨쉬고 있는 거, 여러분 안에 지금 피가 돌고 있는 거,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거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디자이너가 계시다, 창조주가 계시다는 거예요. 또 우주 만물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세요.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우리 한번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이 창조된 우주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디자이너가 계시는구나 알 수 있고요. 또 우리 자신을 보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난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정말 몰랐는데요. 아무도 나에게 알려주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핑계댈 수 없단 말이죠. 충분히 보이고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아차린다면, 인식한다면 여러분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우리가 찾고 의지하고 섬겨야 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을 계속해서 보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을 알되. 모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계심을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오히려 마음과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해져서 하나님을 향하여 문을 닫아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이 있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무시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스스로를 높이고 지혜 있다고 자꾸 주장하는 거예요. 나 지혜로워. 난 내 멋대로 할 거야. 그러면서 한 짓이 뭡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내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우상을 갖다가 놓고 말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창세기부터 말하는 인류가 타락한 역사고 우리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떠난 역사라는 거예요. 왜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도 없고 율법도 없는 이방인이 되었습니까? 우리는 이방인이죠. 영적으로 따지면 원래 우리 코리안들은 이방인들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우리 조상을 버린 것이 아니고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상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의 부모가, 육신의 부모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육신의 부모가 무엇을 섬기는지에 따라서 그 자식들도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행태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결국은 진노를 발하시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우리 인생을 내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성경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지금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우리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창조의 이, 이 때에 이 시간에 누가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계셨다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모이셔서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그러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과 이 땅에 속한 것들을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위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가치가 있고 우리 각자 각자가 존엄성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다른 어떤 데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 지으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보세요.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한번 옆 사람 한번 보세요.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은 구석이 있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전혀 안 보이는데요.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존귀한 이유는, 인간이 가치가 있는 이유는 바로 거기 있다는 거죠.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은 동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특별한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여러분, 우리가 복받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 존재들이에요. 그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나는 복받은 존재다. 이 세상 어떤 피조물 가운데 인간과 같은 존재가 없다는 거죠. 왜 그렇게 지으시고 우리를 축복하셨는가? 다른 어떤 게 아니고 사람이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영광, 그분의 모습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원래 목적이 뭐냐? 우리를 봤을 때, 아, 하나님이 보이네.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네? 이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의 삶의 근원도 하나님께 있고 우리의 삶의 이유도 결국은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존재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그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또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찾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부르신 목적이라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지으신 목적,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신 목적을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뭐라고 기록해 놓고 있냐? 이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뭘 위해서 지으셨냐? 내가 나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지으셨다는 거예요. 특별히 자기 자신을 위해 지으시면서 뭐 하라고? 찬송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목적을 잘 이루고 있습니까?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고상하고 가치 있는 행위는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때 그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고상하고 가치 있는 행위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예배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뭐 하는 거냐? 다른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뭐 때로는 즐거운 행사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뭐 교제도 하고, 그죠? 여러, 여러 가지 사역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중심을 놓치면 안 됩니다. 가장 고상하고 가치 있는 행위는 뭐냐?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이 예배는 단순히 형식을 갖추어진 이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전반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거예요. 우리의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께 두고 그분의 뜻을 따르며 순종하는 것이 참된 예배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외하는 마음과 참된 예배가 있을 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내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분을 높이려는 마음이 있을 때, 그리고 우리가 그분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의 삶 가운데 묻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내 자신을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 아니란 말이죠. 참 주인이 계십니다. 그런데 세상은 우리에게, 마귀는 우리에게 자꾸 뭐라고 말하냐? 네 인생의 주인은 너야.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 네가 생각할 때 행복한 방향으로 살아. 네가 판단하는 대로 살아. 그게 정답이야. 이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걸림돌이 되어서 참 진리로 구원으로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섬기고 싶은 거예요. 내가 주인이 되고 싶은 마음, 자기 자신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마음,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는 마음, 육신의 정욕이 강하게 역사하는 삶 때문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경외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는 거죠. 다 여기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가? 그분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는가? 아니면 내가 중심인 삶을 살아가는가?
All about me. 이게 세상의 모토입니다. 모든 것은 다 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 위에 분명 높고 위대하시고 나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그것을 잊어버리고 사람이 오만방자하게 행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끝까지 그렇게 살면서도 변하지 않으면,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찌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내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은 all about me가 아니고 all about him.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가장 기본적인 진리, 이것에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삶의 궁극적인 목적도 잃어버리게 되고 방황하고 삶이 불행해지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된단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본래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인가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다고 했는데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데 그 형상이 무엇이고 그 형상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드러나야 합니까? 여러분, 미가서 육 장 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한번 같이 천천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정의를 행하며. 이 말은 옳은 것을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정의를 행하라. 그런 것은 옳은 것을 선택해라. 그런데 여러분, 사람에게 옳은 것을 선택하라고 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형상이 뭐냐? 자꾸 타협하고 수준 그 커트라인을 낮추는 게 문제예요. 아이, 그래도 이 정도면 잘하고 있어. 이 정도면 괜찮지. 그러나 정의를 행하고 추구한다는 것은 그 기준이 어디 있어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 점 부끄러움도 없으시고 흠도 없으시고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 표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한 점 티도 한 점 죄도 없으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거룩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자꾸 뭔가를 타협하고 커트라인을 낮추려고 한다는 거예요. 또한 성경은 우리에게 이 정의를 자꾸 다른 사람에게 들이대려고 하지 말고 먼저 누구에게 들이대라는 거예요? 내 자신에게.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못 보고 왜 다른 사람 눈에 있는 티는 자꾸 내가 빼내겠다고 일로 와봐 내가 빼줄게. 그러면서 다른 사람 눈을 왜 찌르고 다닙니까? 계속.
우리는 거꾸로 다른 사람은 정죄하고 때려잡으면서 내 자신에게는 너무나도 관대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는 거죠. 내가 먼저 공의로우면 그 공의가 내 삶 속에서 흘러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흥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거룩한 삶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선 사람들이 생기면 그 공의가 도랑이 되고 개천이 되고 강물처럼 흐르는 것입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고 결국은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려고 하는 자들을 통해서 세상이 바뀌게 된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 맨날 정죄하고 눈 찌르며 다니는 거, 그거 가지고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뭐라고 얘기하고 계시냐? 인자를 사랑하며. 여기서 말하는 인자는 영어로 kindness, 친절하게 행하는 거예요. 친절한 거예요. mercy, 자비를 뜻해요. 이렇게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본성 자체가 친절하시고 인자하시고 긍휼하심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성품을 생각할 때 이 두 가지 단면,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있으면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동시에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분으로만 착각한다는 거예요. 진노하시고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으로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딜 가나 자꾸 그러한 기조 가운데서 사람들을 때려잡고 정죄하고 덮어주지 못하고 긍휼히 여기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올해 한 구절을 암송했는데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우리에게 뭐라고 권면하고 있냐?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참 잘 적용이 안 되고 순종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겉으로뿐만 아니고 속으로도 얼마나 판단하고 정죄하는지, 정죄를 잘하는지 몰라요. 어떤 사람들은 겉으로, 그죠? 가는 데마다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은 드러내게 하는 것이고, 보통 그냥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음속으로도 얼마나 정죄하고, 그죠? 나쁘게 생각하고 그 사람들을 판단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정죄하실 분은, 우리를 판단하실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으십니까? 하나님밖에 없으시다는 거예요. 이제 심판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밖에 없으시다는 거죠.
욕을 겉으로도 잘하는 사람이 있지만 속으로도 얼마나 욕을 찰지게 잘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죠? 속으로 욕하는 거예요. 속으로 원망하는 거예요. 속으로 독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기만 한다는 것은, 잘 들으십시오. 때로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게 인간의 연약함이죠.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우리가 그런 기질을, 그런 습관들을 고치긴 해야 되겠지만 사람이 때로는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벗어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딨냐? 내가 만약에 판단하고 정죄만 하고 있다면 여러분, 이것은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마귀는 늘 참소하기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계속 참소하는 거예요. 저까짓 게 무슨 하나님의 자녀요? 저까짓 게 무슨 구원받은 백성입니까? 저런 것들은 천국에 보내면 안 됩니다. 지금 계속해서 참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계속해서 강조하시, 강조하고 있냐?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구약 성경에 여러분 이 구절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 줄 아십니까? 그냥 한두 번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감사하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한 분이시라는 거죠. 또한 신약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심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친절과 인자, 그 긍휼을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내야만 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여러분, 겸손이 하나님의 성품인 것을 알고 계십니까? 사람들이 이거 잘 몰라요. 아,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지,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지, 그렇게는 알고 있지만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하나가 겸손임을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게 교만인데, 교만이 모든 악의 뿌리잖아요. 왜 하나님이 교만을 싫어하시느냐? 하나님 자신이 겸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겸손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겸손은 삶에서 묻어내, 묻어나는 태도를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사실 얼마나 높고 위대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하시고 우리의 신음과 기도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심지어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다고 하시니 그렇게 위대하고 높으신 분이 왜 우리를 상종합니까? 이 세상을 보세요. 정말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 우리랑 겸상하려고 해요? 거들떠도 쳐다, 거들떠도 보지 않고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우리와 같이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상종을 하지 않는 게 이 세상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세심하게 챙기시는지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의 눈빛으로 쳐다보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겸손을 느끼실 수 있으십니까? 또 하나님이 겸손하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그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아들이 그 아버지의 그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겸손하시는지 하늘 영광 모든 것 다 버리시고 하늘 보좌 영광, 그죠? 그 능력 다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사람이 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너무나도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 뭐냐? 도대체 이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드러나야 되는가? 누굴 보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자기의 성품을 소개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러니까 내가 주는 멍에를 너희가 메고 내게 배우라. 내게 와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온유가 나오고 여기에서 여러분 겸손이 나오네요. 사람은 겸손하라고 하니까 겉으로 겸손을 꾸밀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특히 세상 앞에, 사람들 앞에 겸손하려고 하는, 겸손한 척하려고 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근데 여러분, 번지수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나 세상 앞에서 겸손해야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누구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겸손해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요. 우리가 겸손해야 언제 어디서나 문제가 있던 없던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문제가 없을 때는 하나님 앞에 잘 안 엎드리려고 합니다. 자기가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평생에, 우리의 전 인생 전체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 문제가 있던 없던 하나님께 엎드릴 줄 알아야 그게 바로 겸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 그 형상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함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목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그분의 성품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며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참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인자로, 공의로, 겸손으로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